궁극의 카라멜 소스 비교. 까로망, 토스키, 기라델리, 포모나, 다빈치 승자는 5위입니다. 달콤한 행복, 까로망 카라멜 소스. 32% 할인으로 맛있는 기회를 잡으세요. 깊고 풍부한 카라멜 풍미를 저렴하게 즐겨보세요. 4위입니다. 달콤한 토스키 카라멜 소스로 행복한 맛을 더하세요. 2개에 1,760원. 맛있는 디저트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기라델리 카라멜 소스로 달콤한 행복을 더하세요. 풍부한 카라멜 맛이 일상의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맛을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달콤한 행복을 더하는 포모나 카라멜 소스. 넉넉한 용량으로 풍미 가득한 디저트를 즐겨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맛있는 변화를 선사합니다. 1위입니다. 달콤한 다빈치 카라멜 소스로 일상의 특별함을 더하세요. 넉넉한 용량으로 맛있는 디저트와 음료를 풍성하게 즐길 수 있어요.